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요 며칠 동안 태풍 때문에 전 국민이 긴장하고 또 제주를 비롯해서 남해안, 동해안에 많은 피해를 입히고 어, 지나갔죠. 네, 저희 IWS 방송에서도 심심한 위로의 뜻을 전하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네.
네, 누님 많이 걱정했죠?
네. 그러면요, 이제 자꾸 웃음이 안 나오고 너무 힘든 일만 있으셔서 여러분 많은 그냥 고민을 하시는데 뭐 이제 모든 게 물러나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IWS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네. 네, 이 좀 코로나 십구도 많이 좀 감소하는 추세예요.
네, 네.
이대로만 계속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두 협력해가지고 한 손을 잡고 열심히 앞을 보고 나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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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 첫 손님이요.
네, 오늘 모실 분은요, 효사랑운동본부 소속으로 노래가 좋아서 항상 노래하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계신 분입니다. 이필승 씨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아유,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거기.
예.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인사부터 시킬까요? 예.
네, 방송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 말씀 하시. 아, 여기 앉아서요.
아, 예. 앉아서 그냥.
앉아서.
네, 저기.
앉아서 카메라 보고 얘기하세요.
예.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에 이기신데 힘들 쓰신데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노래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laughs> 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네.
노래하면 건강하고 젊어지니까 이렇게 나오신 분입니다.
네.
그러시죠?
네네네.
예. 뭐 노래하고, 예? 운동 열심히 하면 우리 코로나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면역력이 생깁니다.
네.
네네.
예.
노래가 그렇게 좋으세요?
네네. 좋아요.
<laughs>
어, 지금 발, 저 긴장을 많이 하셨는데
네.
예, 예.
노래 한마디 들어보고 그다음에 또 얘기를 천천히 나누죠.
예, 그럴까요? 예, 예. 뭐 첫 곡 유정천리를 준비하셨는데, 네, 무대 뒤로 가서 준비하셨다가 음악 나오면 나오셔서 노래해 주시면
예, 예. 네.
네, 음악 나오면 저기 절로 나가세요.
됩니다.
네.
네.
네, 용기를 가지시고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예, 예. 누님, 둔하다가 이제 노래를 많이 않고 또 방송에 또 처음 나오시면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벌써 긴장하시는데 노래가 정말 좋으셔서 나오시고 정말 봉사활동도 많이 하는 분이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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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효사랑 운동본부의 양훈 씨가 참 열심히 또 어르신들을 또 모시고 또 노래도 열심히 가르치고,
네, 그러뇨. 그게 좋은 겁니다.
예,
나이가 들어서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 움직이면서 노래도 하고 좋은 일도 하고 이게 복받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번 모셔볼까요?
네.
네, 첫 곡 이필승 씨가 부릅니다. 유정천리. 음악 주세요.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산 꼴레 고향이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 드네. 세상을 원망하랴 내 아내를 원망하랴 누이 동생 해숙이야 행복하게 살아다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인생길은 몇 유정천리 꽃이 피네 무정천리 눈이 오네.
오, 아니 아까는 긴장을 하셔갖고 노래를 어떻게 하시나 했더니요. 무대에 딱 서니까 딴 사람이 나온 줄 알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예, 박자도 잘 맞고,
예, 네, 예,
잘 오셨어요.
예, 예, 음정 처리도 좋았습니다.
네, 예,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난 아까 긴장하셔갖고 노래를 어떻게 하시나 생각을 했는데 딱 서시니까 달라지세요.
음. <laughs>
예, 예.
노래가 그렇게 좋으세요?
예, 예, 노래 좋아서 합니다.
네, 무대 의상도 참 멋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예, 예,
어,
예, 양훈 단장이 만들어준 것 같은데.
예. 예, 양단장님 아주 그냥, 예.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마이크하고 딱 맞습니다.
예, 예, 뭐 모자며, 어,
네. 어, 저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지금 칠십칠 세입니다. 만으로 칠십다섯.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어,
예.
예, 뭐 이제부터 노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든지 있어요.
뭐, 네. 아, 네. 노래하시고 많이 웃으시고 좋은 데 많이 다니시고 잘 잡수시고
예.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러면 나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대신에 요즘 뭐 코로나 십구가 극성을 부리니까
<laughs>
예.
잠잠해질 때까지 네, 많은 사람 모이는 곳은 가지 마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외출했다 집에 들어가면 소, 비눗물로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예.
오, 정말 노래하실 때 달리니까 내가 다시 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네, 앞으로 노래 많이 하세요.
예, 예, 예.
<laughs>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울고 넘는 박달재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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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유.
다 우리 그 연세든 분들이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추억의
네,
네.
사랑의 효도가요 프로에 딱,
예, 네.
네.
딱 맞는 프로 노래입니다.
그러면
네.
네.
어르신들이 많이 보시니까요.
네.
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예. 자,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두 번째 곡
네.
어,
울고 넘는 박달재. 아, 아니, 저 뒤로.
어, 아까,
네.
아까 많이 긴장하셔서 어떻게 부르시나 했는데 무대에 딱 서니까 달라지시네요.
예. 아, 그래요.
예.
울고 넘는 박달재, 뭐 유정천리 다 옛날에 참 유명했던 노래 아닙니까?
아유, 지금들도 뭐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 내 요양원에 가면 꼭 이 울고 넘는 박달재도 이제 어르신들이 요청에 의해서 제가 불러드리고 그러는데, 네.
아, 좋아하시죠? 네.
자, 이번에는 이필승 씨 버전으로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님아 무랑나 저거리가 굳은 비에 젖는구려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부엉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성왕님께 빌고 가소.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한사코 우는구나 박달재의 그 은봉이야.
아유, 노래가 갈수록 더 좋아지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앞에서 뭐 단장이 열심히 그냥 응? <laughs> 흥을 북돋아주고 있는데 마이크 대고요.
네.
예예예 예.
예, 좋죠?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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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laughs>
어, 이제 저희 이제 방송 출연은 처음이시죠?
어,
네네네.
예.
어, 처음이세요?
네.
자주 나오셔도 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춤 같지가 않아요.
예.
예.
어, 긴장이 완전 풀리셨어요. 노래를 하시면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완전히 뭐 이제 뭐 무대 의상부터 시작해서
네.
네.
완전히 이제 연예인 티가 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십 대라고 그러세요.
예.
나가셔서.
<laughs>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앞으로 제가 이 노래를 하면서 어떤 각오로 노래하겠는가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음.
또 앉아서 앉아서 안쪽 카메라 보시고요.
여기, 저기 보시고.
네, 네, 네.
예,
앞으로 이제 열심히 좀 노력해서 배워서, 예, 저기 봉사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양훈 단장한테도 한마디 해보세요.
예, 단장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무대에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말씀이 간단해서 좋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laughs>
예.
이게 뭐 좋은 인연이 돼서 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또 이런 방송까지 출연하니까 뭐 이제 멋진 추억도 만들어졌고 또 국민 또 엄마 또 국민 배우 또 전원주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얼마나 좋아요.
음. 아유, 영광입니다.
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
<laughs> 저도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보니까 연세 드신 분이 나올 때가 더 좋아요.
음, 네.
젊어집니다.
예, 예, 예.
건강해집니다. 노래 많이 부르시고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예.
<laughs> 그래요. 마지막 곡으로 꿈에 본 내 고향.
어,
이 노래는 한정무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음.
어, 어.
불렀던 노래인데 우리 전국에 계시는 아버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예요.
정말이에요.
예, 예.
예.
좋아하시죠, 이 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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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좋아합니다.
네.
예, 얼마나 고향에 가고 싶으면 꿈에 보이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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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네.
네. 자, 마지막 곡 우리 이필승 씨, 예, 그 꿈에 본 내 고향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무대로 들어갔다가 나오세요.
네. 예.
네.
아유, 누님.
어.
이제 머지않아 이제 한 달 남짓 남았는데 추석도.
음.
예?
근데 추석에 즐거워야 되는데 기다려줘야 되는데 많은 그냥 위압감을 느끼기 때문에 많이 힘든데 그래도 우리가 이겨내야 되니까 모든 분이 합심해가지고 우리 코로나 꼭 이겨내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예. 네. 요즘 방송에서 앵커분들이 이번 추석에 가급적이면 어 말고 집에서 편안하게 쉬시길 또 부탁드리더라고요.
네. 좀 내려가지 말아라. 네.
<laughs>
지켜주시기 바라겠어요.
예.
네.
자, 그러면 우리 이필승 씨의 마지막 곡 꿈에 본 내 고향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영나도 가물가물 굽이치는 대동강물 노란 봉이 어디 매냐 말 물어가며 불필이 불어보던 그 시절이 그리워 자유의 종이 울면 찾아가리 고향산천. 서귀산 봉우리에 저녁빛이 짙어지는 을밀대가 어디 매냐 말 물어가며 얼룩소 고삐 잡던 그 시절이 그리워 무궁화 꺾어들고 더듬으리 그 추억을.